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
네.
김현구 멘토입니다.
예, 수고 많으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예, 감사해요.
네.
아, 풀무원이요.
아, 풀무원 사셨어요? 매수가비.
12,000, 네, 12,100원에 15%.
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?
아, 얼마 전에 24일 날 자사주 소각 소식에 아침에 상한가로 뜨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상한가에서 빠지길래 그냥 따라 들어가서 또 상한가로 갈라나 하고 샀는데 그대로 그냥 빠지고 있어요.
네. 네. 주식 잘 모르시죠?
예, 잘 몰라요.
아, 그래요? 근데 손해 많이 있으시지 않으세요? 혹시요? 손해 많으실 것 같은데. 손해 좀 있으시죠? 많지 없으세요?
아니, 손에는 제가 좀, 먹었던 거를 그냥 놓고 그래요.
네네. 네.
<laughs> 좀 있어요.
아, 그래. 아, 손해 많으실 것 같은데. 이런 종목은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행운을 가지고 주식을 살 수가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행운이라는 거 아까 얘기했지만 상한가 막 이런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정말 행운이 왔을 때 이게 뭐 좋은 뭐 뉴스나 이렇게 했을 때 상한가 들어가는 거고, 우리가 그 상한가의 행운을 쫓아다니다 보면 주식은 정말 큰 손해를 봐요.
네. 예. 예.
그 행운이 우리한테 매번 우호적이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뭐 이렇게 뭐 시세가 막 푹 나오는 거 상한가 가겠지라고 잘못 사시면 고생이 엄청 많아요.
아, 예.
그러니까 네네.
아, 그런데요. 제가 이제 전에 풀무원을 했었는데 17,000, 8,000원에 해가지고 그때 돈을 좀 먹고 나왔는데 이게 많이 싼 거예요.
네. 아, 네. 네. 네.
본인 이제 그동안 안 보고 있다가 지워 있다가 그래서 싸서 그래서 들어가게 됐습니다.
네. 그러셨어요? 네. 네. 아, 그래요? 네, 자리는 나쁠 것 같진 않아요.
네. <laughs>
이게 손해는 볼 것 같진 않거든요. 가격대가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.
네.
거래가 들어오고 밀렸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오는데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따라가는 매매인 거잖아요.
네. 네.
아침에 이렇게 딱 뉴스 보고 그냥 딱 따라가는 게 이게 좋은 습관은 아니에요.
처음이에요.
네, 그러니까 이게 시세에 빠진다 그러거든요.
<laughs>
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내가 사고 싶은 걸 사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것만 사게 돼요.
네. 네. 네.
이게 나중에는 큰 나한테 리스크가 오거든요. 그래서 다음에 주식할 때는 아침에 이렇게 떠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막 갑자기 막 뉴스 나와서 막 뜨는 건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.
네.
왜 그러냐면, 예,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막 이게 내가 이제 다른 시장은 막 움직이고 막 종목이 올라가는데 내 거는 안 가고 막 이러면 사람이 이 심리적으로 막 이 따라가게 돼 있어요.
네, 안 사는데 처음이에요. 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도 이제 아침에 이렇게 푹 뉴스 나와서 뜨는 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.
네. 네.
나중에 손해 더 크니까. 이 종목은 한 번 더 위에 있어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좀 들고 있으면 13,000원까지 팔 수 있어요.
네.
그래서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
네.
그래도 이렇게 좀 들고 가면 13,000원까지는 다시 올라올 수 있으니까 좀 끌고 가다가 그다음 13,000원에 파시면 돼요.
아, 네.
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사지 마세요.
네. 아니, 좀 더 살까 하고 전화드린 건데. 아, 그래요?
예, 왜 그러냐면 이런 종목은 유통 물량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 보면 이 변동성이 없는 종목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보면 코스닥 종목들 많이 움직이잖아요.
네네.
그렇죠. 그럼 그쪽으로 가서 매매하는 게 더 좋아요. 이슈 종목이 더 많고 더 좋은데 굳이 이 종목을 사서 시간을 투자할 바에는 이쪽 가가지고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. 이 관심이 없잖아요.
아,
사람들 관심이 없어요. 이 종목은. 인기가 없어요.
예, 예. 그래서 그때 전에 한 것 때문에 거기에 홀려가지고 그랬어요.
안 움직여요. 예, 왜 그러면 우리가 우리 뇌에서는 좋은 것만 기억해요.
<laughs>
아, 내가 옛날에 이거 가지고 수익을 냈으니까 나한테 또 수익을 줄 거야 라고 해서 이 종목만 보이거든요.
네. 네.
한 종목만 보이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는 이제 한 번 더 올라오면 13,000원 정도 팔고 더 사지 마세요.
네.
예, 이 종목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.
네.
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